쉬었어.
이거 네 개 다 들어야 돼요.
네.
그, 해, 그 스펜더님하고 제가 이쪽으로 올게요. 같이 다닐게요.
크렘님 혹시 힘찬 없으세요?
네.
어, 그럼 제가 조작 먼저 할게요.
아, 네, 그러세요. <clears throat>
오케이, 삼 번. 삼 번, 육 번. 그러면
일, 이
일 번, 일, 이 번.
삼, 사, 오, 육. 삼, 사, 오, 육.
어, 그러면 오 번 갈게요.
앞다리 하나 컷, 앞다리 하나 나왔어요.
다 드세요.
사 번 갈게요.
다 드세요.
한 번 갈게요.
아, 열어주세요, 어머님. 감사합니다. 저 육 번 가요.
오, 정말 정신없다.
오 번 갈 사람.
알려주세요.
억압 끝.
오케이. 오.
오, 겨우 넣었네요 이거.
나이스.
크랩님 위험한데.
크렘님 과연?
넣었어.
오.
아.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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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슬아슬.
오케이, 딜 준비.
방금 어, 그거 비활성화된 사람?
저요. 스캐너. 나중에 할게요.
네.
아니, 스캐너 솔직히 상관없어.
우리 원페 볼 거잖아.
아예.
<laughs> 원페 볼 거잖아요.
원패 해야죠.
이거 버블 어디 있어?
오케이. 네, 딱 타이밍 좋게 가는 게 두 번 받아주셨어요.
타이밍
쟤
쟤 왜 저기 있어?
아이,
살짝 쟤 왜 저기
뭐예요?
뭐야, 야.
있냐?
아, 진짜 돌겠네.
아, 괜찮아. 다야, 다.
아, 근데 더 멀리 갔다 이거 얘 똑똑한데? 점점 옆으로. 아, 아니네.
날라와요?
길 애매하구만.
무정부 리필 하시고. 아파, 아파, 아파.
계속 딜.
예, 집회 끝난 것 같아도 딜해요.
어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계속 딜해, 딜해, 딜해요. 신성.
나이스.
신성 없음.
딜, 딜.
가볼게요.
딜, 딜, 딜.
빨강.
<laughs> 무정부 날라오는 거.
무정부. <laughs>
나 탄 없다.
오케이.
<laughs>
신성
이제
뒤에, 뒤에 빛나는 거
있어요?
무정부, 오, 쉣.
봐.
무정부 딜해야 돼요. 파란, 파란 방.
무정부디.
탄 없어요, 저.
네.
나이스. 이건 뭐 잡았네. <laughs>
오야.
아, 됐네요. 오케이.
와, 이게 일 초잖아.
원페컷.
무정부 붙어있는 거 보세요, 이거.
<laughs>
<laughs>
어.
몇 개가 빗나간 거야?
제발. 어, 나왔다, 나왔다. 아.
네?
잠만. 경이요?
네.
와.
아, 마음이 아프다.
아, 스펜서님 축하합니다.
<laughs>
어, 나 기념 나왔어.
감사합니다.
하하.
마음이, 마음이 아프다.
하하. 하하.